할렐루야. 우리 옆에 있는 분들 함께 격려합시다. 주님과 함께 날아오르십시오. 주님이 당신의 힘이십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이사야 40장 31절입니다. 이사야 40장 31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지난 금요일 날 잠깐 제가 언급했던 말씀인데 오늘 좀 자세하게 나누겠습니다. 성경에 독수리라는 단어가 나올 때 자주 붙어서 나오는 단어가 날개라고 말씀을 드렸죠. 독수리 날개, 독수리 날개를 받아, 독수리 날개로 업어, 그렇게 독수리의 날개를 같이 표현을 합니다. 독수리에게 특징이 두 가지 있다고 그래요. 바람이 불 때 수평 바람이 있고요. 제트기류라고 하죠. 이렇게 수평으로 부는 바람이 있고, 태양이 뜨겁게 내려쬐면 마치 수증기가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그 온열 상승기류, 그러니까 수직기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비행기가 날아오를 때는 이 수직기류와 또 수평기류를 잘 타서 날아오르는데, 독수리가 갖는 특징이 상승기류가 올라가는 곳을 안 돼요. 그리고 독수리는 자신의 큰 날개로, 원래 독수리가 나는데 좀 불편한 신체 구조를 갖고 있대요. 왜냐하면 무거우니까 일단 가벼워야 잘 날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독수리의 특징은 상승 기류를 아는데 그 큰 날개로 마치 글라이더처럼 이렇게 그 날개를 탁 탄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읽은 성경에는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갈 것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영어나 다른 번역을 보면요, 독수리처럼 날개로 치솟을 것이라고 표현합니다. 치솟다라고 표현해요. 그거는 날개 친다라고 하는 표현이 강하기보다는 상승 기류를 날개로 타서 올라간다라는 의미입니다.
이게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승리하는 자의 모습이에요. 독수리처럼 그 큰 날개로 치솟아 올라감 같을 것이요. 이게 믿는 우리가 이 땅에서 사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의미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이게 참 묘한 조화가 필요한데요. 손 놓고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우리가 신앙생활이든 우리의 삶이든. 성경에 일하기 싫으면 먹지도 말라고 했으니까. 그러나 나만의 열심으로도 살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인생은 막 참새가 날개치고 막 힘을 줘서 우리가 낑낑대면서 애를 쓰면서 나아가는 삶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계획하신 삶은 오늘 이 독수리처럼 하나님이 부는 상승기류, 그 바람이 어디 있는지를 알고 믿음의 날개를 펴서 그 하나님이 부는 바람을 탁탁 타고 올라가는 거예요. 날개를 펴지 않으면 탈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내 힘으로 치는 게 아니라 먼저는 하나님의 상승기류를 보고 그곳에 날개를 펴서 몇 번 치면 그 바람과 함께 날아오르는 삶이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와 함께 내 멍에를 같이 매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는다. 왜? 내가 상승기류를 일으키기 때문에 나와 함께 하면 너희는 네 힘으로 펄럭거리는 게 아니라, 물론 날개를 펴고 움직이지만 내가 바람을 일으키고 내가 함께하기 때문에 너희는 마음의 쉼을 얻을 수 있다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자, 이 모습에 대해서 우리가 명확하게 오늘 세 가지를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오늘 31절에 말씀하지요. 누가 독수리의 날개침이 올라감 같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첫 번째가 오직 주를 앙망하는 자. 이게 첫 번째예요. 주님을 앙망한다라고 하는 의미는 뭐냐면요, 주님께 소망을 둔다라는 말이에요. 이 말을 뒤집으면 나 자신을 의지하지 않는다라는 말입니다. 신앙은 나의 어떠한 것을 근거로 해서 움직이면 이거는 율법이에요. 지칩니다. 신앙은 뭐냐면 나에게는 소망이 없지만 전지전능하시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나의 아버지, 나의 하나님, 그분을 앙망하고 이제 그분이 이끄시는 그 힘으로 살아가는 자가 바로 우리라는 거예요. 저는 제 삶에 너무 감사한 게 지난 주일에도 잠깐 간증을 했던 것처럼 저 자신이 부족하다라는 깊은 절망과 그 절감 때문에 어떠한 상황이 와도 자동적으로 제 마음은 하나님, 이거는 제 힘으로 안 됩니다. 하나님 라고 하는 여호와를 앙망하는 눈이 제 안에 깊이 훈련되어져 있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사람들과 교제하면서 느낀 거는 저는 누구나 다 그럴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당연한 거니까. 그런데 의외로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을 앙망하는 훈련이 되어 있기보다는 여전히 자아의 힘으로 자아의 작동으로 사는 사람들이 많아요. 막 진짜 힘든 고난이 올 때 그때서 하나님을 찾지, 그냥 무시로 하나님을 앙망하는 이 믿음의 훈련이 너무나 안 돼 있어요. 그 특징이 뭔지 아세요? 지친다라는 겁니다. 내 힘으로 살아가니까 실망한다라는 거예요. 왜 실망하지요? 여러분, 왜 실망해요? 주님은 실망을 주는 분이 아니잖아요. 근데 왜 실망이 있지요? 그분께 연결 안 돼 있어서 그래요. 내 힘으로 살아가니까 그 결과가 실망이에요. 낙담이 오고 지치고. 왜요? 그 눈이 입으로야 하나님을 바라본다고 하지만 정작 마음의 눈은 하나님께 잘 가 있지 않기 때문에. 저는 요즘 들어 더 정말 아침부터 밤까지 잠을 자면서도 하나님, 하나님 끊임없이 하나님을 앙망합니다. 근데 이 육신은요, 저의 본성은 그게 잘 안 돼요. 자꾸 이렇게 나 자신을 바라보고 자꾸 이렇게 인간적인 생각을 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저는 의지적으로 온 마음을 기울여 하나님, 이것을 들어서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주님 열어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십시오. 하루 종일, 이거 좀 과장된 것 같고, 아무튼 막 애를 쓰면서, 어제 제가 영성일기에는 이게 지칩니다. 왜? 이게 싸우는 거예요. 하지만 훈련이에요. 하나님 바라보는 훈련. 왜요? 하나님을 앙망하는 자만이 그분이 부는 바람이 어디인지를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으면 그냥 세상 바람, 그냥 나의 날갯짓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 끊임없이 모든 일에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에게 두 번째는 주님이 부는 바람이 어디인 줄을 분별하고 타는 거예요. 독수리처럼 상승기류, 지금 여기에서 바람이 부네 그러면 글로 가야 돼요. 그리고 그 위에 날개를 펴고 타야 합니다. 이게 지혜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가운데 주님이 이끄시거든요. 그곳은 주님이 바람을 일으키시는 곳이에요. 그곳을 사모하고 그곳에 다가가는 자, 이 자는 새 힘을 얻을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 오신 것도 다 그러한 하나님의 이끌으심 따라 오신 거예요. 이곳에 하나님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여러분 집에 계시다면 이런 바람이 안 불겠지요. 그러나 오늘 기도하면서 찬양하면서 성령께서 기도할 때 이곳에 회복의 성령의 바람이 불고 있다. 일어나라. 주님의 바람이 분 거고, 여러분들이 그 바람을 아까 기도하실 때 타시면서 회복이 일어난 거잖아요. 주님을 앙망하면서 주님이 이끄시는 곳을 사모하여 가셔야 합니다. 어제 전도부 개강 예배에 참석했는데 찬양을 하고 예배를 드리는데 뜨겁더라고요. 화요 중보 이상으로 뜨겁더라고요. 제가 뭐를 느꼈냐면 영혼 구원하려고 모인 그 전도자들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구나. 그래서 그곳에 하나님이 그 어느 곳보다 순전한 하나님의 기름을, 하나님의 성령의 바람을 불게 하시는구나. 여러분 화요일 날 11시에 전도부 모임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바람이 불고 계셔요. 저는 신앙생활을 할 때 이렇게 지혜롭게 하는 훈련이 뭐냐면, 지금 제가 드린 그거예요. 그러니까 설교를 할 때도 제가 하고 싶은 설교를 안 합니다. 성령께서 바람을 일으키는 것을 제가 감지하고 거기에 포커스를 맞춰요. 이렇게 본문을 읽으면 나는 이거를 전하고 싶은데 바람이 안 불어요. 그리고 읽다 보면 내가 별로 관심 없는 건데 왠지 바람이 불어요. 그러면 저는 거기에 집중해요. 그리고 주님과 교제하면 이 진리가 그 시간에 필요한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이 함께 하시니까 그곳에 하나님의 일들이 일어나요. 성경을 아침에 일어나서 읽으면서도 하나님의 바람이 부는 곳, 성령의 바람이 부는 곳, 그 감각을 가진 자가 지혜로운 자이고 그 감각이 있는 자가 신약적인 그리스도인입니다. 신약 로마서 8장을 보세요. 갈라디아서 5장을 보세요. 우리가 승리하는 길은 성령을 따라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성령의 역사로 우리 안에 역사되어질 때 억지로 말씀이 지켜지는 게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지켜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의 성령께서 어느 곳에 움직이시는지 성경을 펴고 그런 모임을 참여하고 그러한 곳을 늘 앙망하는 이 감각을 갖고 그곳을 늘 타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지금 독수리가 세 마리가 있습니다. 한 마리는 날개를 접고 가만히 앉아서 이제 죽을 날을 기다리고 있어요. 늙은 거예요. 이 독수리는 이제 늙은 거예요. 왼편에 있는 독수리는 젊어요. 날개 근육이 이빠이 됐습니다. 그런데 애가 좀 띨띨해요. 바람 부는 곳을 가지 않고 자기 날개 근육을 믿고 그냥 파탁탁탁탁탁 그냥 막 하면서 막 올라가는데 문제는 뭐냐? 높이 못 올라요. 왜? 독수리는 무거워서 신체 구조상 힘들다 그러죠. 그러니까 막 올라가다가 막 지치면은 막 쓰러져서 상처받았다고 그러고 뭐 이렇게 교회 일이 맞냐고 그러고 막 나는 근육이 두꺼운데 이건 너무 여기서 심하게 나를 고생시킨다고 그러고 하면서 막 상처받았다고 막 힘들어해요. 그런데 오른편의 독수리는 지혜로워요. 이렇게 보면서 저기서 바람이 부네 하면 톡톡 뛰어가서 거기에 이렇게 탁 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영상 보면 독수리가 절벽에서 이렇게 탁 하는 그 장면 보셨어요? 그게 상승기로 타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몇 번 딱 치면 그냥 쑥 올라가 버려요. 왜? 그 바람 타고 올라가는 거예요. 높이 높이 날라요. 위로 위로. 그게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독수리의 날개로 치솟을 것이요. 여러분, 이 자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자예요. 이 감각을 가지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 성령의 이끄심에 순종하셔야 돼요. 그게 바로 세 번째입니다. 날개를 편다라고 하는 것은 믿음과 순종입니다. 아, 주님이 지금 이렇게 역사하시네? 그러면 그곳에 가서 가만히 있으면 못 날라요. 왜? 바람이 불어도 글라이더를 펴야 나르죠. 믿음과 순종은 그 바람 부는 곳에 쫙 펴는 거예요. 지금 이곳에 하나님이 아까 기도회 할 때 주님이 어떤 말씀을 주셨거든요. 그때 날개를 편 자가 있어요. 믿음으로 쫙 펴서 그 주님이 주시는 음성에 따라서 온 마음으로 쭉 반응을 할 때 갑자기 낙심해 있던 영혼이 그 바람을 타고 회복으로 올라가죠. 그런데 날개를 잘 안 펼 수 있어요. 그냥 그렇게 음성은 들렸지만 그 관심 갖지 않고 그냥 내 생각에 집중돼서 기도해요.
손을 들라고 했는데 들지도 않아요. 제가 가끔 손을 드십시오 하는 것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습관적으로 말한 것일 수도 있고, 이게 손을 확 들면서 뭔가 이렇게 풀어지는 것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손을 힘들더라도 번쩍 들 때 독수리의 날개치며 그 믿음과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이 날아오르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 나라 가기까지 그렇게 걸어갑시다. 이렇게 살면 소년이라도 넘어지고 장정이라도 자빠지지만, 이렇게 믿음을 따라 주님을 앙망하고 그 바람을 있는 곳을 찾아서 그것에 믿음과 순종으로 편다면 여러분은 지치지 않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향하여 계획하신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함께 우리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한 번 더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하나님을 앙망하겠습니다. 더 이상 나 의지하지 않겠습니다. 내 눈은 이제 하나님께만 고정되겠습니다. 성령으로 내게 채워주십시오. 성령의 바람을 내게 부어주시옵소서. 오순절날 성령이 임하여 하나님 초대교회가 날아올랐던 것처럼 그 성령의 급하고 강한 바람을 내 심령 속에 부어주시옵소서. 충만하게 채워주시옵소서. 그래요, 주님이 가라고 하면 가고, 주님이 서라고 하면 서고, 주님의 바람 따라만 움직이는 믿음의 사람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크게 한번 부르시고 기도합니다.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과 함께 날개를 펴니다. 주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